네, 안녕하십니까. 단비 같은 방송 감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제가 오늘은 이 새는 왜 하늘을 나는가 이런 주제를 택했습니다. 여러분, 왜 새가 하늘을 날까요? 그러면 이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날개가 있으니까 날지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요, 닭은 왜 날개가 있는데 날지 못하지요? 좀 이제 궁색해지시죠. 물론 닭이 울타리 정도는 날아가지요. 그런데 그 이유는 어디서 찾아볼 수 있느냐 하면은요, 체온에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닭의 체온은 40도입니다. 근데 날개에 있는 새들이 하늘을 나르려면은 최소 체온이 41도 이상 돼야 됩니다. 그래서 닭은 체온이 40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하늘을 날지 못하죠. 그런데 새들 중에도 예를 들어서 헬리콥터처럼 직선으로 훨훨 나는 참새 같은 새도 있고요. 또 기러기나 오리나 이런 새들은 이렇게 예열을 하면서 비행기가 이륙하듯이 이렇게 나는 새도 있죠. 그런데 참새는 체온이 43도입니다. 그리고 다른 새들은 41도, 42도 되는 새도 있고요. 그리고 박쥐 같은 경우는 나무에 박쥐가 붙어 있을 때는 체온이 한 35도, 6도 정도 되는데, 박쥐가 하늘을 나르려면은요, 날개를 포닥포닥포닥포닥 움직여요. 그거는 뭐냐면 체온이 41도 될 때까지 움직인 다음에 하늘을 날기 때문에 예열을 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 사람들도 그러잖아요. 어떤 날은 하늘을 날 것처럼 기분이 좋은데, 가볍고 몸이 가볍고 좋은데, 어떤 날은 발이 그냥 천근만근 한 발자국 떼놓기도 어렵고 이렇게 힘들 때가 있잖아요. 어떤 차이일까요? 왜 어떤 날은 몸이 가볍고 어떤 날은 몸이 무겁고 그럴까요? 그런 체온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이 정상 체온이 36도에서 36도 5부까지 정상 체온인데, 정상 체온 범위 안에 있으면 몸이 비교적 가볍습니다. 근데 정상 체온에서 0.5도나 1도 정도 내려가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우리는 중력의 영향을 받는데 몸의 체온이 정상 상태에 있을 때는 중력을 의식하지 않게 돼요. 그냥 몸이 가벼워요.
그런데 체온이 내려가면 몸이 무거워지는 것은 중력을 의식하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그 통계 자료에 보면은요, 이 체온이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은 많은 병에 걸리는 걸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또 이런 질문을 해보죠. 짐승들은 옷을 입지 않는데 왜 사람은 옷을 입는가? 또 다른 질문은요, 뱀이나 개구리는 왜 겨울잠을 자는가? 하나하나 살펴보시죠. 그 개구리와 뱀은 동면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동면이라는 의미가 뭐예요? 겨울잠 잔다는 건데, 우리가 불변하는 그 물리적인 법칙 중에 온도가 상승하면 분자 활동이 활발해지고 온도가 내려가면 분자 활동이 느려진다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개구리나 뱀이나 물고기 같은 것들은 냉혈 동물이라 자기 자신의 온도가 없어요. 체온 온도가 없어서 환경 온도에 적응을 합니다. 그래서 환경 온도에 적응하다 보니까 날이 추워지면은 체온이 내려가니까 분자 활동이 느려지니까 그렇게 뭐 0도나 0도 이하로 내려가면은 걔네들은 음식을 먹지 않아도 분자 활동이 거의 움직이지 않으니까 살아남는데, 그게 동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오. 봄에 날이 좀 따뜻해지면 개구리가 개굴개굴개굴 하다가 추워지면은 소리가 딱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우리 사람이나 새끼를 낳아서 기르는 포유류들은 자신의 체온이 있어요. 그래서 환경 온도에 상관없이 이 체온을 잘 보존해야 되는데, 짐승들은 털로 체온 보존을 하지만 사람들은 머리나 뭐 일부 부분에만 털이 있고 밋밋한 개털 정도 있기 때문에 의복이 꼭 필요한 겁니다. 그러면 의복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뭘까요? 체온 보존입니다. 근데 요즘 유행하는 옷들은 체온하고 상관없이 이렇게 손발, 배, 허리 이렇게 다 꼭 조이거나 노출되거나 그러는데, 여러분 이 의복을 잘못 입으면 건강에 굉장히 해롭습니다. 그래서 부인들이나 어린이들이나 여성들 이런 사람들이 걸리는 질병의 약 90% 이상이 의복을 잘못 입는 데서 옵니다. 그런 체온 관리를 잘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내가 건강한가 건강하지 않는가 간단하게 진단하는 법이 있는데, 예를 들면은요, 악수를 해보면 손발이 차가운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건강이 좀 안 좋은 사람입니다. 손발이 차갑다고 그러면은 혈액순환이 잘 안 된다는 거거든요. 또 우리가 아랫배가 차갑거나 어디가 냉하다 그런 것들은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겁니다. 대개 암은 면역력이 약해졌을 때 생기는데, 우리가 체온이 0.5도나 1도씨 내려가잖아요. 그럼 면역력이 저하돼 가지고 세균 감염성 질병 잘 걸리고요. 즉 감기 잘 걸리고 또 암 같은 질병에도 잘 걸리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정상적인 체온을 유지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잖아요. 우리 몸에는 이 체온을 관리하는, 조절하는 기능을 하는 구조가 있는데 뇌 하부 구조에 시상하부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시상하부의 작용으로 우리가 날이 추우면은 막 몸이 떨리잖아요. 그리고 날이 더우면 땀이 나잖아요. 겨울에 소변을 보면은 바르르 떨리는 이유는 따뜻한 소변이 빠져나가면서 체온이 내려가니까 떨어진 체온을 보존하기 위해서 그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하게 살려면은 체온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몸에 약 60%의 열이 목으로 달아납니다. 그래서 목에 스카프를 두르는 일, 또 목을 이렇게 따뜻하게 하는 경우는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가벼운 마음으로, 하늘을 날 것 같은 가벼운 마음으로 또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사는 획기적인 길은 체온 관리를 잘 하는 것입니다. 겨울에 따뜻하게, 저녁에는 따뜻하게 주무시고 가끔가다 땀내는 찜질을 하면서 건강관리를 하시면은 면역력이 강한 상태 가운데 건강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자연으로 돌아가는 삶 속에서 건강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